주변을 좀 둘러볼까? 뭐야 이거? 코인? 보보의 취향은 이상하다. 어쩜 이렇게 맛있는 물고기를 어항에 넣어놓고 있지? 아니, 부금 왜 이래? 씨디 플레이어다. 수상하다. 무슨 의미가 담겨있는지 모르겠다. 열쇠구멍? 설마 이걸로 되나? 어, 뭐야! 이런 키가 부서졌다. 괜찮아. 이제는 이 키는 이제 쓸 것도 없는데. 졸음 수치가 감소했다고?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왜 이렇게 분위기가, 얘는 왜 이렇게 우습게 생겼어? 코 고는 소리 깨우지 말자. 방 분위기 왜 이래? 뭐야 이거? 피자국이야? 뭐 쓰레기는 뭐야 이거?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냄새도 난다. 어, 사람 고기 아니야? 아니, 수박, 수박이구나. 근데 수박이 이렇게 흘러내려? 뭐야? 뭐야 이게 도시락? 아니, 이게 왜 여기 왜 있는 거야?
이거 한번 돌려봅시다. 뭐야? 어, 뭐 이렇게 마음대로 먹어도 되는 거야? 이거 스-, 여러분들 절대 남의 집 가가지고 냉장고 주인 허락 없이 함부로 열지 말아요. 이거 정말 에티켓입니다. 에? 저는 게임이니까 열었지만 이렇게 함부로 열어가지고 막 먹을 거 꺼내고 막 이런 거, 어, 이거 쳐다보면 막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변기나 닦죠. 예. 아이씨! 진짜 개 같은. 뭐 일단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죠. 뭐지? 뭘 그리지? 저는 이렇게 옛날에 심심하면은 이 친구를 이렇게 그리곤 했어요. <laughs> 짱구야 놀자. 뚠뚠뚠뚠뚠 뚠뚠 뚠뚠뚠뚠뚠. 우리 말썽쟁이 짱구 천방지축 어리둥절 얼 착한 짱구 마음. 신, 신노스케도 아니고 시노스케라고요? <laughs> 친구들아 함께 가자. 오늘 아 진짜 짱구가 머리통이 좀 많이 짱구가 됐네.
짱구는 풍성한데 즐디님은 듬성하네요.
뭔 소리 하는 거예요. 짱구는 아직 다섯 살밖에 안 됐잖아. 자, 진한 송충이 같은 눈썹도 그려주고. 내 걸작이 완성됐어. 보보가 좋아하겠지? 졸음 수치가 사십만큼 증가했습니다. 자, 플로피 디스크를 넣어볼까요? 제 이름은 보보이고 올해로 누가 봐도 사십오 세 아니야 이거?
팔십오는 너무 뭐 이십오로 그냥 바꿔줍시다. 성별은 사실 여장 남자입니다. <laughs> 아! 잠깐만, 저장이, 저장. 아, 저장이 안 되네. 정상적인 걸로 할게요. 예, 남자. 취미는 살인이고 여장하기. 이 정상적인 거 합시다. 만화 캐릭터 디자인. 성격은 침착하게 민첩성을 줄이고 특수공격을 강화해. <laughs> 피카츄도 아니고 씨, 무슨 민첩성을 줄이고 특수공격을 강화해. 씨. 저급하다 이런 거 아니죠. 예, 긍정적이고 팀을 우선으로 한다. 자, 여러분들 중요하지만 이거 굉장히 끝으로 본인 사진을 붙여주세요. 이거 사실 이, 이 얘의 정체는 이거 아니야? 어? 살 빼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면, 아니면 록타르 오가르. 어. 이 친구가 와우 세계에서는 이런 이미지일 수도 있거든요. 이 정도면 보보 무조건 취직할걸? 갑자기 졸리네. 이제 자라야, 자러 가야 할 것 같아. 소파야, 내가 간다. 지지. 현신호, 일어나봐, 현신호. 일어나, 현신호. 어, 좋은 아침, 보보. 좋은 아침. 근데 오늘 나 면접 있어서 빨리 나가봐야 해. 그래, 나도 일어나야겠다. 늦게까지 편히 못 잔 것 같아 미안. 걔 괜찮아. 난리 피워서 미안해. 근데 이거 돌려줘야 할 것 같다. 어? 이거 내 이력서인데? 왜 네가 이걸 갖고 있어? 아니, 그냥 우연히 주웠어. 좋아, 나가자. 근데 너 알아서 돌아다녀야 할 것 같아. 괜찮아. 내가 알아서 할게. 음. 나는 이쪽으로 갈게. 나중에 봐. 그래, 재워줘서 고마워. 나중에 보자. 보보는 뒤돌아서 뛰어갔다. 거짓말하지 마. 저 체격에 어떻게 또 뛰어가. 심장마비 걸리게. 저 체격에 한 삼, 삼, 사, 삼 초에서 사 초만 뛰어도 심장마비 걸려요. 왠지 보보가 날 피하려는 것 같아. 다시 노숙자 신세라 오늘 잘 곳 먼저 찾아야겠네. 에휴, 이런 상황임에도 난 알 수 없는 편안함을 느꼈다. 응? 응? 우악, 보보 집에 내 물건을 다 두고 왔잖아. 너무 서두르다 깜빡했어. 보보가 돌아오기를 기다려야겠다. 뭐야, 이 멍청한 놈은.
喺我度啊，
어? 진짜 왔네? 아, 안녕. 아침부터 담배 피우는 거야?
係我早餐嚟㗎。
이게 아침이라고? 그건 몸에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? 그리고 너 아직 미성년자 아니야?
梗係成年啦。
성인이라고? 진짜로? 쌉 가능. 수상한데.
你講咩啊？
아니야, 아무 말도 안 했어.
未食早餐咧，攞去啊！
뭔데? 어? 이게 대만식 샌드위치인가 뭔가 그거냐?
一路行一路食啦，去到仲要排隊㗎。
어디 가는데?
慢展啊，尋日講咗㗎嘛。
코믹쇼? 아, 맞다 맞다. 우와, 사람이 엄청 많네.
係啊，而 且係好容易會走散。
야, 씨, 이거 철인 이십팔 호.
你電話號碼係幾多啊？
전화번호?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.
白痴㗎你，做乜可能冇帶手機就出咗門口㗎？
미, 미안. 이게 번호를 자연스럽게 딸 수 있었는데 이 멍청한 놈이.
我真係未見過有人咁蠢啊！你話而家點算啊？
어떻게 해야 할까? 당연히 손을 잡고 들어가야지. 우리 손잡고 갈까?
你講咩話？
어머, 부끄러워하는 거 봐봐. 손 잡으면 헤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.
你講咩話？
어, 어, 다른 방법은 생각이 안 나.
你專登㗎嘛？
<laughs> 아, 아니야. 바- 방금 한 말은 잊어버려. 어, 뭐야? 엣?
快啲行啦！
어머, 너 말 걸지 마.
你唔好問，
<laughs> 그, 그게
你想講乜嘢啊？
난 그냥 네 이름이 궁금해서.
嗯，
아, 내 소개가 뭔지. 나는 현신호라고 해.
個名好難聽啊！
<laughs> 지금 내 이름을 끔찍하다 그랬냐? 야! 야! 뒤지고 싶냐? 뭐 그런 네 이름은 뭔데?
我叫高行條嘢，請多多指教。
자, 좀 이름 귀엽긴 하네. 좋은 이름이네.
到啦，我哋入到會場啦。
히엔시호? 헨신호? 뭐야? <laughs> 히엔신호? <laughs> 휴, 겨우 들어왔네. 어, 뭐야, 손이 짓눌렸는데? 그치만 여자의 손을 잡아본 건 처음이야. 꼭 기억해야지. 안녕, 코믹쇼 행사에 놀러온 걸 환영한다냥. 넌 누구야? 난 여기서 일하고 있는 직원이다냥. 궁금한 게 있다면 언제든 물어보라냥. 그래, 정말 고마워. 이게 뭐죠? 게임 잡지? 오케이.
한번 봐볼까? 한번 봐봅시다. 키오의 모험을 만든 파산 회사가 파산 위기에 직면했다. 게임사 전작. 아, 이 사람 키오의 모험 만들고 파산한 거야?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새 게임을 만든다. 반전을 꾀하고 있는 것이다. 하지만 월급은 적고 직원에게 밥을 사줄 돈도 없는 모양이다. 저런. 와, 저 빨간 건 뭐야? 어, 방송 기능까지 있어서 친구랑 헤어졌을 때 방송하면 된다네요. 알겠어. 백화점에 있는 미아 방송 같은 건가? 이건 뭐지? 뭐죠 이건? 열어볼까? 어, 뭐야? 금괴야? 야, 들고 빨리 가자. 안녕하세요. 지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하디예요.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안녕하세요. 저희가 방금 돈이 든 가방을 주었는데요. 아마 누군가 떨어뜨렸나 봐요. 방송으로 주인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멋져요. 요즘 보기 힘든 멋쟁이네요. 저한테 맡기세요. 감사합니다. 즐디님 동생이냐고요? <laughs> 뭔 소리야. 별일 아닌걸요. 마이크 on! 마이크 on! 분실물 안내 방송을 드리겠습니다. 돈으로 가득 찬 가방을 맡고 있습니다. 돈으로 가득 찬 가방을 맡고 있습니다. 지코로 오셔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. 스토리 요약이요? 여자 꼬시는 방, 그, 그러니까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아, 소르네님 열여섯 명 호스팅 고맙습니다. 아마 주인이 곧 찾으러 올 거예요. 고마워요, 하디. 오, 누가 오는데? 안녕하세요. 분실물 찾으러 왔는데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가방 주인 되시나요? 네, 제가 주인입니다. 여기요. 다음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아니, 무슨 절차도 없이 그냥 주는 거야? 저는 그런 느낌 없었는데요. 저기요. 제 가방 찾으러 왔는데요. 네, 가방이요? 방송하셨잖아요. 돈이 들어있는 가방. 네? 거짓말하지 마세요. 이미 주인분이 가져가셨어요. 뭐라고요? 내가 진짜 주인이라고! 거짓말, 돈을 노린 거지? <laughs> 아니, 진짜 내 거라고. 회색 가방에 갈색 손잡이 맞지? 진짜 주인한테 안 주고 이 멍청한 놈이.
당신들 진짜로 딴 사람한테 준 거야? 저, 죄송해요. 저희는 몰랐어요. 이분이 진짜 주인이신 것 같네요. 이상하다 생각했어. 걱정 마세요. 그 사람 얼굴 기억하니까요. 제가 찾아올게요. 제 잘못이니까. 그럴 수밖에 없나? 저는 현신호이고 얘는 제 친구 샤오링이라고 해요. 반가워요. 저희가 가방을 찾아와서 실수를 만회할게요. 그래, 내 이름은 한스야. 서둘러. 그 도둑놈 멀리 가진 못했을 거야. 문제 없어요. 한스? 한스밴드 한스? 한스델리? 그 놈이 어디 갔는지 안 보이는데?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요. 좀 둘러보죠. Special guest 공연? 뭐죠? 우와, 진짜 사람 많네. 좀만 보고 가자. 그러고 있을 시간 없지 않아? 안녕 여러분. 코믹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거 뭐야? 목욕 가운 아닙니까 이거? 곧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멋진 퍼포먼스가 있을 예정이에요. 여러분 멀리 가지 마세요. 우와, 진짜로 보고 싶어. 나 너무 흥분돼. <laughs> 이봐, 내 가방을 찾아주기로 하지 않았나? 이것만 보고 나서요. 어차피 못 찾을 것 같은데. 어차피 내 돈도 아닌데 이것만 보고요. <laughs> 일리 있군. 그 납득하고 있어 이씨. 납득하지 마. 첫 번째 무대는 코스프레 쇼입니다. 모르겠어요. 어서오세요. 자, 만나시죠. 와, 진짜 똑같은데? 화면에서 나온 것 같아. <laughs> 저거 파이판타지 세븐 주인공 아니야? 수준 높은데? <laughs> 어, 나루토, 나루토랑 루피다. 원작이랑 똑같아. 우와, 대단해. 멋진 코스플레이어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어서 오늘의 메인 쇼입니다. 일본에서 오신 야마시타 토모히로 씨가 봉춤을 선사합니다. 뭐 봉춤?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코믹쇼에 와서 봉춤을 보게 되다니. 아, 어서오세요. 뭐야? 봉춤이라길래 기대했는데 이게 뭐야? 어? 안녕 여러분, 조수입니다. 저 사람이다. 저 사람.
저기 쫄쫄이 남자 꼼짝마! 젠장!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! 놓칠까 보냐? 뭐, 뭐야? 저 사람이 그 가방을 가져간 사람이에요. 뭐라고? 빨리 붙잡죠. 아니, 저렇게 당당하게 행사를 한다고? 저런 튀는 옷을 입고? 상황이 안 좋아. 어디 숨지 않으면 잡히겠군. 그래, 저기야. 브이아이피룸. 자, 한번 가보자. 빨리 찾으러 갑시다. 어, 엔티알? 엔티알 좀 위험한 거 아니야? 일단 세이브 합시다. 어라? 왜 이리 어둡지? 조명이 고장났나봐. 운이 없네. 그 초록색 남자는 분명 여기 있을 거야. 찾을 방법은 있어? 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불러봐도 대답도 안 해줄 텐데. 이걸 써.